크로와상 두 개나 있다.
우리는 아침에 숙소에서 아침을 얼른 먹고 나가서 이제 둘러보려고요. 스위스 치즈는 어떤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촤. 툭툭툭툭툭. 아주 귀엽게 생겼군요.
짜잔.
속은 아주 부드러워 보이는군요. 다행히 염소 치즈는 아니에요. 저도 이 강에 같이 떠내려가고 싶네요.
떠내려줄까?
와, 물이 진짜 빠르다. 나도 여기 뜰 수 있을까?
어머, 그 맛이 지금 발성 연습 중이신가 봐요.
기리씨, 어서 나오세요. 기리씨! 기리씨! 우리는 이쪽 길로 해서 쭉 산책을 좀 하기로 했어요. 산책하는 길에 만난 예쁜 집이에요. 어느 다리로 건널지 그것이 문제로다. 이제 이 다리를 건너면 구시가지로 들어가요. 우리 이제 다리 위에 올라가 보자.
나를 따르라.
베른의 다리에 서서 저 올드한 집들의 지붕, 그리고 이 사이를 흐르는 강. 참 예쁘네요. 야, 진짜 놀랐어. 엄마 난리 날 뻔했네. 아우.
베른의 구시가지예요. 올라가 볼게요. 기린. 이거는. 베른에서도 저 멀리 산맥들이 보이네요. 알프스 산맥. 이곳은 베른의 아름다운 광경을 볼 수 있는 곳이에요. 종이 딸랑 두 번밖에 울리지 않네요. 지금 우리는 남은 기차 시간을 기다리기 위해서 이렇게 전경이 상당히 예쁜 카페에 왔습니다. 여행의 막바지가 되니 허리가 아프군요. 가방이 왠지 무겁게 느껴지고요.
하나.
참새를 기다리는 그. 하지만 참새는 오지 않고.
비가 내리고.
아, 저 위에서도 뭐가 돌아가고. 어? 어? 끝났어?
끝.
우린 이제 베른 중앙역에 도착했어요. 무사히 독일까지 잘 돌아갈 수 있길 바랍니다.
프랑크푸르트까지 가는 기차가 원래 직행이었는데 또 중간에 또 취소돼가지고 다른 기차를 타고 있어요. 일단은 기차에서 또 밥도 먹어야 하니까 편의점에서 식사할 것도 사왔어요.
이쪽은 처음이야.
음, 난 여기 처음 아니야. 이미 두 번 봤어. 처음에 우리 여기 왔을 때.
아, 맞다. 여기 수영장 있잖아, 앞에.
음.
잘 지내.
포크를 가져오다가 포크를 잃어버렸어요. <laughs> 이럴 수가. 원래는 우리가 여행하는 내내 이렇게 비가 왔어야 됐는데 비가 기다려준 것 같아요. 이제서야 비가 계속 오네요. 바젤에서 환승하면서 팟타이를 샀어요. 그러면서 이렇게 포크도 얻었지 뭡니까. 우린 이제 독일 기차를 타고 프랑크푸르트로 갑니다.
그만 먹자. 그만 가자.
기린이 뭔가 열심히 하고 있는 것이었다.
승.
<laughs> 백 대 백 빙고를 했는데 간발의 차로 기린이 이기고야 말았다.